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코트 바닥에 낮게 깔리면서 공이 묵직하게 소위 무겁다고 느껴지는 언더스핀 슬라이스 Backhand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언더스핀 걸기 위해서 라켓이 볼보다 위에서 아래로 다운스윙 돼야 된다는 것은 앞서 레슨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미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 언더스핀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입장에서 볼 때에 공이 바닥에 이렇게 낮게 깔려서 소위 말하는 볼이 밀려온다는 무겁다고 느껴지는 언더스핀 그 슬라이스를 치기 위해서는 위에서 다운스윙 할 때에 임팩트 되는 순간에 라켓 헤드 스피드를 만드는 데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빠른 다운스윙은 어떻게 만드느냐? 그냥 팔로 단순하게 이렇게 하기에는 팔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언더스핀을 만들 수 있지만은 한계가 있습니다. 예, 팔에 의존하는 스윙 가지고는 일정하게 스피드를 낸다는 것이 힘이 들기 때문에 우리의 신체를 최대한 사용하여 다운스윙 하는 방법이 어, 중요합니다. 스윙을 만들고요. 백스윙 상황에서 백스윙 어깨를 턴하고 어깨를 턴해주고 이제 충분히 백스윙이 된 상황에서 다운스윙 할 때는 다운스윙 할 때 내려온 순서가 하체, 무릎을 아래로 다, 아래로 굽히면서 다운스윙 하면서 그 다음 단계가 어깨, 어깨로 라켓을, 라켓을 당깁니다. 당기고 그 다음에 어, 라켓의 손잡이 부분이 볼을 향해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무릎이 굽힌 것 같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줌으로써 해줌으로써 위에서 다운스윙 하면서 위에서 볼을 소위 말하는 라켓으로 누른다는 어떤 느낌이 들, 들 정도로 예, 무릎, 어깨, 팔의 동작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outside in으로 들어오면서 강한 언더스핀을 만드는 것입니다.
라켓을 무릎으로 안쪽으로 다운스윙 당기면서 그 다음에 어깨, 어깨 손잡이 라켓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슬라이스 Backhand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운스윙에 대해서 신체를 이용하게 되면 그만큼 강력한 스핀이, 언더스핀이 걸려서 상대방이 무겁다고 느껴지는 여러분들 언더스핀 슬라이스 Backhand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몸을 사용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몸만 사용하시게 되면은 팔에 의존하는 스윙보다는 훨씬 더 강한 언더스핀 Backhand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예, 날씨가 이제 굉장히 화창해지고요. 뭐 이러다 갑자기 여름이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운동하기 좋은, 어, 지금 계절이 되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